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. 제가 많이 너무 심하게 아프다 보면은 고개를 못 움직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제가 꼭 찾는 분이 요 분이세요. 허리를 좀 해줘 보세요 한번.
네.
예, 허리도 하려면은 굉장히 시원해요.
일단 이제
조금 따끔하게 아프긴 한데 <laughs> 예, 조금 예.
편하게 누우시죠. 내리겠습니다. 네. 아무래도 맨살이 나와서 병변 부위가 잘 나와야 되니까요. 물론 이제 통증의 정확한 위치를 이제 찾아서 하는 게 이제 중요한데요. 그 중에서 이제 통증을 유발시키는 원인 부위가 있습니다. 이제 보통 충격파 치료는 이제 수술 후라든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제 근육적인 통증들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어 있어서 이제 통증이 고통이 심할 때 이제 충격파 치료를 하는데요. 병변 부위는 보통 이제 근육이 위치하는 정확한 부위에 타겟팅을 해서 시행을 합니다.
좀 아파요. 예, 조금 이게 좀 이게 조금 이게 느낌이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? 다른 데 이게 예, 여기는 안 아파요.
이렇게 이제 근육의 통증 유발점이 있는데 그 이제 위치할수록 통증이 강하게 좀 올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어우, 아프다. 근육들의 염증이 오면은 이 굉장히 이 혈류 때문에 아프거든요.
충격파의 장점은 더 강한 그 자극과 이제 더 깊은 곳까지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손으로 하는 도수치료나 아니면 마사지나 이런 것들보다는 더 깊은 곳에 이제 통증 유발 물질을 그 충격파의 압력을 이용해서 치료를 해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효과가 더 큰 것 같습니다.
좀 아프긴 하지만 되게 시원해요. 예. 예. 중요한 점은 그냥 가다 무조건 치는 게 아니라 그 근육의 유치라든지 근육이 나오는 부분, 근육이 붙는 부분 알아야 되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런 해부학적인 지식이 없으면 치료가 안 될 것 같아요.
네. 근육, 근막, 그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관절이 이어지는 부위들, 그런 부위들마다 이제 통증이 조금 나타나는 양상이 틀리기 때문에 그 정확한 위치를 찾아서 치료를 하면 치료 만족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.
거기 진짜 아파요. 거기도 평소에 아픈 부분인데 진짜 아파요.
네네.
예. 거기가 이제 그 기립근인가요?
기립근도 지나가지만 여기는 요추의 허리 근육의 이제 안정성이나 이제 가동성을 더 증진시켜주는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지나가는 이제 위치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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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가 평소에 아픈데 아프네, 정말.
네네네.
뻐근해요. 거기 누르는 것처럼.
이렇게 내려가서 이제 근막이 지나가면서 이제 천장 관절이라는 부위가 이어지는 부위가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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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장관절. 예.
여기는 조금 더 아프실 거예요.
예. 아파요.
네네네.
거기 염증 때문에 그런 거죠?
이제 근막이 이렇게 이제 허리의 요통을 이어져서 이제 지나가는 부위이기 때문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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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천장관절.
네,
그러니까 좌골신경통 할 때 쓰는 거죠, 거기가. 예.
네네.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허리 부위를 치료를 할 때는 이제 그 보통 3대 트러블 메이커가 있습니다.
예.
이제 요방형근, 그다음에 여기 천장 관절 부위, 그다음에 이 옆에 이제 중둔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그 부위 세 군데를 거의 이렇게 이제 루틴하게 치료를 하면 전반적인 그 허리 통증에는 대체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
아, 거기도 아니, 진짜 나 평소에 감정이 많았나 봐. 아프게 하는 것 같아. 어?
여기가 이제 중둔근.
중둔근.
예.
예.
엉덩이 부위에 붙어 있는 이제 근육들이 요통하고도 이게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부위들이기 때문에 예, 이 부위도
예, 예. 거기도 아프네. 예. 시간이 얼마나 걸려, 치료하는데? 이렇게 하는데?
뭐 한 20분 정도, 예, 소요되는.
어우, 아프다, 거기.
보통 이제 다른 병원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겠지만 보통 5분 정도 시행을 하거든요.
예. 예. 예, 대충 때려.
5분 정도 이제 시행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라든지 정확한 진단 없이 시행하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. 이런 좀 조금
됐어, 이제 여기까지만. 또 있어요?
아니 좀 자세를 좀 바꾸면, 예, 이런 식으로 좀.
어, <laughs> 아, 거기, 아프. 아이고, 아프다, 씨. 진짜 아팠어요. 아픈데 시원하네요. 유익했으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제가 이렇게 제 몸을 바쳐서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드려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